서울의 진정한 장지녕 간장게장. 서울 한남동에 위치한 장지녕 간장게장은 허영만의 백반기행, 맛있는 녀석들, 그리고 유명 먹방 유튜버 히밥까지 다녀간 곳으로 서울의 삼 대 간장게장 맛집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. 특별한 이유는 신선한 재료 국내산 꽃게만을 사용해 만든 간장게장과 양념게장. 리얼한 맛 장지녕 간장게장은 깊고 진한 간장의 풍미와 함께 꽃게의 달콤하고 쫄깃한 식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한 입 베어 물면 입안 가득 퍼지는 감칠맛이 일품입니다. 냉수육의 매력. 장지녕 간장게장의 냉수육은 부드럽고 촉촉한 돼지고기를 차갑게 즐길 수 있는 별미입니다. 간장게장과 함께 먹으면 그 조화로운 맛에 반하게 될 거예요. 다양한 메뉴. 간장게장 세트에는 양념게장, 굴무침, 등심육전 등 다양한 반찬이 포함되어 있어요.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